코코볼 한 갠가 코코볼 두 갠가 코코볼 세 갠가 네 갠가 다섯 갠가 오곡이 동글 기운이 으쓱 여섯 갠가 일곱 갠가 여덟 갠가 어쨌든 코코볼 바 코코볼 바 동글동글 귀여운 코코볼 바 내가 더 좋아해 사랑해.
작은 오곡 코코볼 속에 열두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 칼슘까지.
우와, 코코볼이 코코볼바가 됐네? 오곡 코코볼 바. 응? 코코볼바 먹다 마취될 것 같아. I love so much. 내가 더 좋아해 사랑해 포스트 오곡 코코볼바. 음. 언니 언니 그거 알아? 포스트 콘푸라이트 바는 한마디로 돈은 벌고 싶지만 뒹굴거리고 싶은 거야. 뭐라고? 쉽게 말해 밖에 나가고는 싶지만 그냥 누워있고 싶은 거지. 가볍게 먹고 싶지만 동시에 든든하고 싶은 거랄까?
에이, 그런 게 어딨냐?
바로 여기 있지! 꽉 찬 영양 어디서나 가볍게. 가볍지만 든든하게 포스트 콘푸라이트바.